요즘 신규자 교육을 화상 교육을 통해서 받고 있다. 나름 적극적으로 참여를 했지만 상품은 받지 못했다. 무사히 수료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참여를 해야 되겠다. 그래도 뭐 나름 재미있다. 연초에 봤던 작은 고양이들이 생각보다 잘 자라주고 있다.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기 위해 왕십리역으로 가고 있었는데 뜻밖의 행렬을 볼 수 있었다. 좋은 방향으로 해결됐으면 좋겠다. 다음날 다시 가봤는데 생각보다 사이좋게 잘 지내는 것 같다. 얘네들도 무럭무럭 잘 자라는 것 같다. 얘는 여전히 붙임성이 좋다. 토요일임에도 약속이 없어서 헌혈을 했다. 꾸준히 헌혈에 참여하고 있지만 이 지루함은 뭔가 적응이 잘 안된다. 성동구에서 살게 된 지 근 이 년이 돼가고 있는데 성수동에서 커피를 사 마신 건 이번이 처음이다. 시간이 나면 성수동 맛집을 하나씩 가봐야겠다. 코로나가 끝난다면 말이다. 사장님 덕분에 마장동우시장도 처음으로 구경하게 되었다. 오랜만에 옛 동네에 방문했는데 재밌는 캐릭터가 생긴 것 같다. 시피오 뭔가 재밌다. 착한 생각을 하도록 하자. 송파구라 저런 캐릭터가 생긴 것이다. 자외선 살균될 것 같은 그런 길이네요. 한강 조명이 뭔가 아름다웠다. 왜 집값이 비싼지 알 것 같다.